놓인 이 풍성한 과일들 그리고 작물들을 보니까 너무나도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이렇게 귀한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은 초막으로 나아갈 때입니다. 영상을 잘 보셨죠? 오늘 한국교회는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미국의 추수감사절에서 들여왔던 것이죠. 미국의 추수감사절을 우리 한국교회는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추수감사절이라는 말은 영상에서 보았듯이 미국에서 만든 것이에요. 성경 어느 곳을 찾아보아도 추수감사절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의 기독교를 최초로 전한 선교사들 그림을 한번 볼까요? 장로교의 최초 선교사는 언더우드 선교사였습니다. 이름 들어보셨죠? 그리고 감리교의 최초 선교사 아펜젤러. 이렇게 모두 미국 선교사들이 이 땅에 복음을 전하였기 때문에 미국의 추수감사절을 우리가 그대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하나 알아야 될 것은 한국 구세군의 최초의 선교사는 누구일까요? 한국 구세군의 최초 선교사관은 그림에 보시는 대로 허가두 정령이었습니다. 이름이 영국식으로 해서 로버트 호가드인데 한국식으로 발음을 해서 허가두라고 개명을 했고 한국 최초의 구세군 사령관을 지냈죠. 그 말을 타고 다니면서 저렇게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어쨌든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우리가 오늘 알아보고자 하는데 성경에 나오는 어떤 절기에서 유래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레위기 본문에 뭐라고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해 추수를 마친 후에 지키는 초막절. 할렐루야. 풀초자를 써서, 풀초자 장막 막자를 써서 초막절 또는 장막절도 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같은 말로 잘 쓰는 말이 출애굽기 34장에 가면 뭐라고요? 수장절이라고 했어요. 조금 더 어려운 말인데 거둘수 역시 감출장 해서 한마디로 가을 거지를 감사하는 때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의 의미와 같은 것이죠. 그런데 수장절이라는 이 어려운 한자보다는 이 수장절이라는 의미보다는 오늘은 무슨 절? 초막절. 초막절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은 미국에서 들여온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아니라 보다 더 훨씬 오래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추수감사절에 대한 기원으로 돌아가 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좋은 말이 뭐라고요? 초막절. 추수감사절, 수장절보다 우리는 초막절의 의미를 오늘 알기를 원합니다. 왜 초막절의 의미가 더 좋을까요? 수장절의 의미보다 왜 초막절의 의미가 더 좋을까요? 여러분, 초막 아시나요?
초가지.
초가하고 비슷한데 초가보다 더 못한 것이.
음.
예, 움막처럼 풀이나 짚으로 지붕을 이어서 조그맣게 막 지은 집, 막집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대력으로 보면 7월 15일, 우리나라의 양력과 음력이 있듯이 유대인들에게는 이스라엘에 가면 유대력이라고 있어요. 유대력으로 7월 15일부터 일주일 동안을 그렇게 초막절로 지킵니다. 마치 우리나라, 우리 대한민국의 추석이 언제죠? 삼국시대 때부터 이어온 우리 고유의 명절 추석과 아주 비슷한 시기가 바로 이스라엘의 초막절입니다. 그 시기에 이스라엘에서는 초막절을 지낸 것이죠. 그래서 지난 음력 양력으로 계산하니까 9월 27일이 음력 8월 15일이었죠. 그 시기에 이스라엘에서는 초막절을 지냈던 것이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무엇이라고요? 초막으로 나아갈 때. 지금은 초막으로 나아갈 때. 지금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한다고요? 초막으로 가야 한다는 그런 메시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초막절 행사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실제로 일주일 동안 초막에 가서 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절이 매년 일주일씩 그림에서 본 것 같은 초막에 들어가서 일주일을 거하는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추수감사절 하면 여러분 어떠세요? 이렇게 풍성하지 않습니까? 풍성하고 아주 화려한 그런 추수감사절인데 이스라엘에서는 이 화려함을 뒤로하고 초막에 가서 지냈다는데 큰 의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던 이러한 풍성한 추수감사절의 의미와 점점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초막은 불편한 곳입니다. 불완전한 곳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이토록 풍성하고 즐거운 추수감사절에 초라한 초막으로 나아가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까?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보면서 거기에 담긴 의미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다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초막은 익숙한 곳입니다. 초막은 친숙한 곳이었습니다. 누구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까지 약 40년 동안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초막에서, 장막에서 지냈던 것이죠.
우리가 읽은 43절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43절 말씀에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때에 초막에 거주하게 한 줄을, 어디에 거했다고요? 초막에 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은 그때를 잊지 말고 1년에 한 번씩은 꼭 초막으로 나아가서 출애굽 시절의 삶을 재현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초막절에 싫던 좋던 간에 매년 1년에 한 번씩 일주일 동안 초막으로 나가서 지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현재의 풍요로운 삶을 뒤로하고 어려웠던 과거에 비춰서 자신을 뒤돌아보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매년 초막절을 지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초막은 언제든지 찾을 수 있는 익숙한 곳, 그리고 언제든지 갈 수 있는 친숙한 곳이 된 것이죠. 우리에게는 저런 옛 사진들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들 하시나요? 옛 사진들 한 번씩 보실 때 감회가 새롭지 않으세요? 10년 전에, 20년 전에, 30년 전에 모습을 들여다보면, 아, 그때는 참 젊었구나. 아, 그때는 내가 참 열심히였는데, 그때는 또 아주 날씬했었는데, 뭐 이런 생각들 안 하시나요? 우리 낙평영문이 78년도에 새로 지어지기 전에 어찌 보면 저런 약간 초막과 비슷하죠? 저런 곳에서 예배를 드렸다는 것. 여러분 오늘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사진은 또 어떤가요? <laughs> 제 사진을 하나 더 봤는데, 저는 문득 이 사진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에게도 저런 시절이 있었구나. 한 15년쯤 된 사진인데 먼저는 머리숱이 아주 풍성했던 때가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초막은 이토록 우리에게 익숙한 곳이 되어야 된다는 것, 친숙한 곳이라는 말씀입니다. 초막을 통해서 아련한 옛 추억의 기억을 되살려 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초막은 오늘 아침 내 얼굴에 깨끗이 씻고 단장한 내 얼굴에 뭐가 묻은 게 없나 하고 들여다보는 거울과 같은 것이죠. 그리고 좀 더 심하게 말하면 내가 어제 많이 먹었는데 오늘 또 살이 찐 게 아닐까, 체중이 얼마나 불어났을까 하고 올라다보는 체중계, 저울과도 같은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과거 초막에서 지냈던 때를 기준으로 오늘을 조명해 봄으로써 나도 모르게 잃어버리고 있었던 것, 내가 놓치고 있는 것, 무엇이죠? 감사를 회복하라는 의미입니다.
추수감사절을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Thanksgiving이라고 해요. Give thanks라고도 하고 give는 영어로 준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thanks가 감사인데 무엇을 주는 날이라고요? 감사를 주는 날이 추수감사절이라는 그런 말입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 모두가 감사를 먼저 회복하고 그 감사를 가족들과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는 거로 끝이 아니라 그 감사를 집에 가지고 가셔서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초막은 어떤 곳이라고요? 읽어보겠습니다. 불편한 곳입니다. 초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익숙하고 친숙한 곳이지만 그렇다고 결코 편한 곳은 아닙니다. 초막은 불편한 곳이죠. 사진을 다시 볼까요? 저런 곳에서 지내면 편안하겠습니까? 불편하죠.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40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아침 만나를 내리시고 메추라기를 내리시고 또 광야의 불편한 생활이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던 곳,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곳이 바로 초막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옷과 신발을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주위의 외적의 침입도 막아주셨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스스로 할 수 있었던 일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즉, 광야에서 인간은 작아지고 하나님은 가장 큰 분이 되셨던 것입니다. 인간의 능력이 한계에 부딪힌 그곳 광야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전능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서 어떻게 되었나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저 풍성한 풍요로움이 넘치는 가나안에 들어오면서 제일 우선순위였던 하나님은 이제 인간의 노력으로 대체되고 말았습니다. 인간의 힘이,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은 부수적인 장식품으로 전락해버렸습니다. 반대로 광야에서는 하나님이 가장 크고 인간이 가장 작았는데 가나안 땅에 와서는 하나님은 가장 작아지고 인간이 가장 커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고 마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불편한 초막 생활을 청산하고 편안하고 안정된 생활이 시작되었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가장 나쁜 습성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것이죠. 편하면 나태해지기 마련입니다. 편하면 더 편해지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믿는 사람들이 편하면 어떻게 되나요? 기도를 덜하게 되고 세상 일로 바쁘면 기도를 멈추게 되는 것이죠. 과거의 초막에서 불편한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기도하던 그 때를 잊고 마는 것입니다. 더 이상 기도할 이유를 찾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초막절에 초막으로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옛 초막으로 돌아가서 잃어버린 기도의 골방을 회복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기도의 골방이 곧 저와 여러분이 앉아 계시는 이 자리 교회이지 않습니까? 초막을 짓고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영적인 초막, 바로 이 예배의 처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매년 초막을 짓고 그곳에서 일주일을 지내지는 못하지만 우리에게는 저와 여러분이 앉아있는 이 자리, 편안한 기도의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추수감사절의 진정한 의미는 잊혀진 기도의 자리를 회복하는 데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막은 미래의 꿈과 소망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초막 때마다 돌아가야 할 초막, 그곳에는 미래의 꿈과 소망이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광야에서 지냈던 시절에 가나안 땅에 대한 꿈과 소망이 있었다는 말씀이죠. 그 광야의 힘든 시절이었지만 우리는 곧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가게 될 것이라는 그 꿈과 소망을 놓지 않았던 것입니다. 해가 지고 밤하늘에 별들이 반짝이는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그 수많은 별들을 바라보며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이 약속했던 자손 번영의 말씀을 그들의 후손들에게 들려주었을 것입니다. 자, 창세기 15장 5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고 창세기 15장 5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들려주신 저 말씀, 뭇별은 수많은 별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방황하고 있었지만 그들이 곧 도착할 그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나아가며 꿈과 소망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가나안이라는 꿈과 소망을 먹고 살았습니다. 인간은 꿈과 소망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나에게 꿈이 있다는 것, 나에게 소망이 있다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의미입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은 그들이 꿈꿔왔던 가나안에 입국해 풍성하고 안정된 삶, 그들이 그토록 소망하던 그 꿈과 소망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풍요와 안정을 얻게 되자 그 꿈을 상실해버리고 현실에 안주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던 것이죠. 오늘 여기가 좋다. 지금 내가 있는 여기가 좋다. 라는 그 안일한 생각이 그들을 지배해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미래를 향해서 나아갈 동력, 구심점을 찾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초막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은 곧 그 옛날 광야 시절에 초막 안에서 꿈꾸었던 그 미래의 소망과 꿈을 되찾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미래의 꿈과 소망을 되찾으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면 지금 내 나이가 얼만데 미래의 꿈을 찾으란 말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밤하늘에 반짝이는 별들, 성경이 말하는 저 뭇별, 우리가 좀 전에 읽었던 창세기 15장 5절에 나오는 저 뭇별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성경이 말하는 저 뭇별은 아브라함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뭇별과 같은 꿈이 나에게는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밤하늘의 수많은 별, 뭇별의 무슨 의미입니까? 단순히 아브라함에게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그 수많은 자손들, 육신의 자손들만을 허락하셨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을 소유한 장성한 믿음의 후손들을 말합니다. 그 믿음의 후손들이 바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지 않습니까? 밤하늘의 뭇별은 잠시도 쉬지 않고 빛을 발합니다. 어두운 세상을 밝게 합니다. 진정한 뭇별의 의미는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세상의 빛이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뭇별은 우리가 읽은 창세기 15장 5절에서 말씀하는 뭇별의 가장 큰 의미는 곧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운 이 교회, 교회의 사명이 바로 저 뭇별의 역할, 세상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단순히 이 건물, 교회 건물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과 같은 그리스도의 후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되어서 세상에 빛을 발하는 뭇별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한 하나님의 뭇별 계획, 뭇별 프로젝트라고 하는데요. 그 뭇별 프로젝트의 최종 주인공이 바로 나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밤하늘에 반짝이는 수많은 별들, 뭇별과 같이 저 세상에 나가서 빛을 발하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밤하늘에 뭇별을 보실 때마다 아, 저 반짝이는 별이 바로 나구나. 아, 내가 곧 저 뭇별이구나. 라는 고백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내 자녀, 내 후손들이 또 우리 모두의 뭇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내 자녀, 내 후손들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억지로 물려주려고 하기 전에 먼저 내가 먼저 뭇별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 내가 먼저 장성한 믿음의 분량에 이르는 그리스도의 후손이 되어야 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곧 이 세상을 밝히는 뭇별이 되어야 한다는 그 꿈, 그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추수감사절은 이제 더 이상 화려한 잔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옛 초막으로 나아가서 새로운 내일의 꿈과 소망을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되찾는 거룩한 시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를 돌아보십시오. 지난 130년 동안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질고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 시대를 선도해 나가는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만 세속화 물결에 휩싸여 감사와 기도와 미래의 비전을 놓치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한국교회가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저 수많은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번 추수감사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화려함을 뒤로한 채 이러한 화려함을 뒤로하고 추수감사절의 월 의미, 초막절의 의미를 되찾아 본질적인 감사를 회복하며 잃어버린 기도의 자리를 되찾아 하나님께 내 삶의 우선순위를 돌려드리는 그런 영적 회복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앉아 계신 이 자리, 우리 낙평영문의 제단 이곳에서 바로 그 세 가지를 모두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미래의 꿈을 이 자리에서 여러분 회복하시고 미래의 소망을 이곳에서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추수감사절 초막절의 세 가지 의미를 통해서 먼저 지난날을 돌아보며 감사를 회복하고 그 감사를 가족과 이웃과 함께 나누시고, 두 번째로 오늘의 풍요로움을 너무 즐기는 나머지 우리가 그동안 잃어버렸던 기도의 자리, 기도의 골방으로 되찾아가 기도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의 꿈과 소망을 잃지 않는 이 낙평영문의 귀한 제단이 되시기를, 그리고 사랑하는 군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동안 잊고 살았던 세 가지를 되찾게 하시고 이제 앞으로의 꿈과